안녕하세요, 황차장입니다. 이십육 년도 첫 영상인데요. 먼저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 영상은 최근에 가장 많이 문의 주신 내용 말씀드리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많이 문의 주시던 게 이거더라고요. 월 삼십만 원대, 월 사십만 원대로 구입할 수 있는 차가 어떤 차가 있냐. 그러니까 차 종보다는 비엠더블유야 너무 인지도도 좋고 내구성 뭐 이런 게 다 워낙에 다 검증이 돼 있다 보니까 월 삼십만 원대 이런 차를 좀 추천해 달라고 하셨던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한번 정리를 좀 한번 해봤는데요. 먼저 삼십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차는 사실 금액대가 좀 낮아지죠. 이천만 원대 사시면 삼십만 원대 사실 수가 있는데 이천오백짜리를 제가 계산해 보니까 육십 개월 기준 할부입니다. 취득세 별도고 월 사십구만 사천 원을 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사십구만 사천 원도 조금 부담스럽다, 조금 낮추고 싶다 그러시면 유예를 설정하시면 됩니다. 유예는 보통 한 삼십에서 삼십구 퍼센트까지 잡아줄 수 있거든요. 육십 개월 후에 일정 부분을 내겠다라고 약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천오백짜리를 사시면 사십구만 원, 유예 설정하면 삼십오만 원. 그럼 삼천만 원대는 얼마냐? 삼천만 원대는 오십구만 원, 사십삼만 원. 사천만 원대는 칠십구만 원, 오십칠만 원. 오천만 원대는 구십팔만 원, 칠십일만 원. 그리고 오천오백만 원짜리를 산다 백만 원, 칠십팔만 구천 원 이렇게 돼 있는데 백만 원 밑으로 한번 제가 견적을 산출해 봤고요. 금융리스는 이천오백짜리를 구입하시면 육십 개월 기준 오십이만 원, 유예 설정하면 삼십구만 원, 삼천만 원짜리는 육십이만 원, 사십칠만 원, 사천만 원짜리 샀을 때 팔십삼만 원, 육십삼만 오천 원, 오천만 원 했을 때는 백사만 원, 칠십구만 원, 오천오백짜리 했을 땐 백십오만 원, 팔십칠만 원 이렇게 했는데 이것도 유예금은 삼십에서 삼십구 퍼센트까지 가능하고요. 취득세는 당연히 금융리스니까 지금 바로는 취득세를 내진 않죠. 요거에 맞는 차를 오늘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삼 시리즈가 지금 세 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천만 원대 일 시리즈도 준비되어 있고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영상 시작 전에 이번에 선플 이벤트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는 사실 안 좋은 인식, 안 좋은 경험 이런 게 많을 텐데요. 황차장 채널에서는 진짜 청정 매물, 좋은 매물 이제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데서 어떤 안 좋은 경험으로 여기다 악플 다시는 분들이 계신데 자제해 주시고요. 이번 달에 선플 이벤트로 선플 다시고 저한테 캡처해서 문자로 보내주시죠. 제가 추첨해서 한 분 캐리어를 좀 드리려는데 이 BMW 정품 캐리어입니다. 요런 서비스 센터 가시면 이거 판매하는 거 아마 보셨을 거예요. BMW 정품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이공 디부터 보여드릴게요. 삼이공 디 이노프리가 장착된 M스포츠 모델입니다. Surround view하고 반자율 시스템이 들어가 있죠. 근데 이 차는 주행거리는 십만 킬로미터인데 저희가 센터에서 체크된 부분이 꽤 많았어요. 그거를 다 수리하냐고 비용이 한 사백 정도 들은 것 같은데 수리 명세표는 제가 구입하시는 분께 다 전달을 해드릴 거고요. 이십 년 십이월식인데 주행거리가 많고 사고는 없습니다. 그래서 판매가는 좀 싸게 책정을 했는데 이천육백만 원입니다. 일 인 소유구 금연 차량이었습니다. 헤드업 당연히 있고 장점이 많습니다. 주행거리만 빼고 무사고에 무늬만 리스가 가능하고 수리도 다 해놨고 센터 수리로 그래서 이천육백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차는 삼이공 아이인데요. 오늘 삼 시리즈 약간 좀 특집 같은데 삼이공아이 럭셔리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이노프리는 없는데 이십일 년 팔월식이고요. 주행거리가 좋습니다. 삼만 팔천오백이십오 킬로미터. 이 차도 뭐 센터에서 뭐 누유되는 거 당연히 이런 건 다 해놨고요. 소모품 교체 기간은 이십육 년 팔월까지 남아 있습니다. 일 인 소유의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천구백구십구만 원에 광고할 예정입니다. 아직 상품화는 안 됐는데 클럽맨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이 년 클럽맨이고 삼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삼만 삼천 킬로미터. 디젤 차량이에요. 특이하게 문워크 그레이고 리스 승계입니다. 판매가는 이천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저렴하죠. 연비 좋은 뭐 세컨 카나 뭐 이런 거 원하시는 분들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일 년 십이월 등록한 삼이공 디 엠스포츠입니다. 무사고에 팔만 킬로미터고 일 인 소유 금연 차량이었습니다. 금액은 이것도 이천구백구십구만 원에 광고할 예정이고요. 사고 없고 제 생각에 삼 시리즈는 그냥 믿고 타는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 비엠더블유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께는 아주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육십 개월 하시면 오십구만 삼천 원, 유예를 설정했다 그러면 사십삼만 원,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삼공 아이를 많이 찾으시는데 저는 오삼공 이도 추천드리거든요. 왜냐면 신차 가격은 이게 훨씬 더 비쌌습니다. 이제 레이저 라이트도 들어가 있고 이십이 년 칠만 이천 킬로미터인데 사천만 원에 광고 중인데 월 칠십구만 원, 유예 설정하면 오십칠만 삼천 원 이렇게 나옵니다. surround view도 다 들어가 있고 실내는 블랙 시트입니다. 프로 모델인데 이게 오천오백이거든요. 할부로 했을 때 백팔만 팔천 원, 육십 개월 했을 때 유예를 설정하면 칠십팔만 구천 원입니다. 월 칠십팔만 구천 원에 프로 모델을 탈 수 있는 거죠. 이십삼 년식 일이공 아이 어드밴티지 모델입니다. 이십이 년이고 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일 인 소유였고 금연 차량이었습니다. 판매가 이천사백만 원이다 보니까 월 할부금이 유예를 설정하면 삼십사만 원 정도 나옵니다. 블랙박스는 신형을 달아놓으셨네요. 부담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엑스포 이십 아이 엑스라인 모델입니다. 이십이 년식이고 실내는 모카 시트, 옵션은 헤드업 있고 쿨링 시트 있습니다. 서비는 없고요. 삼만 육천이백오십오 킬로미터 주행했는데 사고는 없고 금융리스 승계 받으시면 돼서 무늬만 리스가 가능합니다. 사천삼백만 원에 광고할 예정입니다. 오이공 아이 럭셔리 모델인데요. 마지막에 나온 모델이라서 surround view가 들어가 있습니다. 스카이 스크래퍼라는 컬러고요. 주행거리는 이만 이천 킬로미터고 무늬만 리스가 가능합니다. 삼천칠백오십에 광고할 예정이고요. 도어가 하나 교체됐습니다. 센터에서 당연히 수리를 했고요. 꼬냑 시트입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꼬냑 시트. 시트가 사용감이 없어요. 오늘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차는 엑스 세븐인데요. 이십사 년이고 주행거리가 삼만 킬로미터입니다. 근데 주행거리가 삼만인데 이제 삼천 킬로미터 탄 것처럼 관리를 하셨어요. 타이어도 완전 새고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돼서 kidney 그릴 또 교체해 놓으셔서 블랙에 블랙에 깔맞춤을 해 놓으셨습니다. 썬팅까지 너무 고급스러운 걸 해 놓으셔서 이 차량은 칠 인승 모델입니다. 실내는 블랙 시트고 일억 천구백에 광고 중입니다. 가끔 인증중고차가 맞냐고 문의 주신 분들 계신데 저희 인증중고차 맞습니다. 코롱모터스 소속이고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언제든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We got And dragged each other down. We kept running from the shadows in the night, realizing it was not worth.